네, 보이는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도 양질의 물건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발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성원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보이는 부동산 경매정보 사이트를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물건을 소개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이 물건이 낙찰이 됐나, 진행 중이냐 그런 문의들도 많이 주시는데요. 이 사이트를 보시게 되면 물건의 진행 상황, 낙찰 여부 그런 것들을 상세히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트 내 검색을 해보시면요, 기본적인 권리 분석은 물론이고 등기 서비스나 건축물 대장, 매각물건 명세서 등 공부도 상세히 보실 수가 있고요. 또 하나 여러분들이 혜택을 이제 누릴 수가 있는 부분은 이렇게 현장을 저희가 일일이 촬영을 갑니다. 좀 살펴볼 만한 물건들은 모두 현장 임장을 가서 이렇게 상세하게 생생한 현장 영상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아마 경매정보 사이트 중에서는 유일하지 않나 싶은데요. 어, 지금은 경상권 위주로 하고 있지만 전라권, 충청권, 경기권까지 많은 분들이 동참해서 물건들을 상세히 업로드하고 공유할 수 있도록 저희가 계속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경매 물건을 손품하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응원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어, 해당 사이트 같은 경우는 네이버에서 보이는 부동산 경매라고 검색을 하시면 나오게 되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유튜브의 영상 더보기 하단에 하단에 영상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사이트 주소가 나올 겁니다. 그렇게 이용을 하시면 되고, 자, 회원가입하시면 이제 한 달 동안은 무제한, 어, 제한 없이 이용 가능하고요. 두 번째 달부터는 어, 하루에 이십 개 정도, 스무 개 정도는 무료로 또 열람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용하는데 큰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아요. 참고를 하시고 좀 많은 이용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입니다. 경상남도 사천시 사남면 유천리에 자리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팔백칠십칠 평의 임야 물건인데요. 현황 나대지 형태로 주거지 및 상업용, 근린시설용으로 활용하기 좋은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물건 위치 보겠습니다. 여기고요. 자, 여기 위쪽이 이제 사천 읍내입니다. 사천 시내가 되겠고요. 조금만 이렇게 내려오시면 해당 물건지를 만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인근에는 항공우주 관련 산업단지 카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는 농공단지하고 일반 산단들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읍내에서 그쪽으로 가는 길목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위치가 상당히 좋은 편이고 차량도 굉장히 많아요. 유동 차량도 많고, 따라서 해당 물건은 뭐 자동차 용품, 카센터, 그 다음에 세차장 뭐 이런 거 하셔도 되고, 음식점, 그 외 상업시설, 근린시설로 하기 상당히 좋다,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이쪽으로 지나는 유동 차량이 굉장히 많아요. 사천 읍내 공항하고 카이하고 산단을 지나는 요 길목이고, 요쪽으로 쭉 가면 삼천포까지 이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동 차량이 정말 많아요. 그런 유동 차량의 홍보가 될 수 있는 좋은 위치, 최적의 위치이기 때문에 물건의 가치는 괜찮다, 그렇게 저는 보고요. 자, 뒤쪽으로, 요 뒤쪽으로도 이제 길이 있는데 요 위쪽에 이제 육교처럼 돼 있거든요. 차량 지날 수 있는. 자, 이 뒤쪽으로 해서도 이쪽 아파트로 진출입하는 곳인데 이쪽에도 아파트 단지가 예정 부지가 있죠. 그 뒤쪽 길로 이쪽으로 진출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뒤에 땅이 국유지의 농지거든요. 임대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진출입로로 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뒤로도 진출입이 가능하고 앞에 메인도로 큰 대로변에서도 진출입을 할 수 있는 상당히 괜찮은 땅이다. 저희는 그렇게 봅니다. 자, 이 뒤쪽 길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쪽에 아파트 단지 있잖아요. 아파트 단지 옆에는 바로 항공우주 산업단지 카이가 있고요. 이쪽에 또 택지개발지구 현재 이제 예정부지인데 그쪽으로 가는 길목, 요 바로 중간이에요. 중간 위치 괜찮죠, 그죠? 자, 이런 땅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이제 추천을 드렸던 물건인데요. 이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상업용도 가능하거든요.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 주변에도 이제 식당들 이런 거 많이 보이고요. 자동차 관련 용품도 보이고, 이 마트도 보이고, 어, 충분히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마도 이렇게 유찰된 이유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 뭐 유치권 얘기가 있고요. 유치권은 성립하지도 않습니다. 뭐 점유를 하고 있어야 성립이 되죠, 그죠? 점유도 안 하고 있고 아무것도 없어요. 유치권 성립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안에 폐차가 많아요. 사천 폐차장에서 이제 월 백만 원씩 이제 주고 임대로 이제 쓰고 있는데 그 폐차를 어떻게 치울 것이냐, 그런 부분이 조금 깝깝하게 느껴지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뭐 치우면 되잖아요. 이게 고정식도 아니고 치우는데 비용만 감안하셔서 입찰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죠? 물론 요 폐차장에서 치워줄 것도 같으나 혹여 안 치워주고 한다면 명도를 할 때 비용을 좀 더 해야 되겠죠. 그죠? 그 부분까지 감안을 하고 입찰을 하시면 된다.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자, 다음으로 어, 가감차선이 좀 필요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 진입로 여기 전부 다 국유지의 도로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감차선을 만들면 여기 차가 정말 쌩쌩 많이 달리거든요. 그래서 아마 건축을 할 때 가감차선을 해라 라고 할 것도 같은데요. 그 부분 가능한지 지자체 한번 물어보시고 실질적으로 건축이 가능한지 그거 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 되면 요쪽이 안 되면 요쪽으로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뭐 메인 도로 대로변에서도 차량 진출입이 돼야 이 토지의 가치가 더 높아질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한번 물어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차량, 배차가 이제 있는데요. 여기 지금 컨테이너가 요쯤 있거든요. 컨테이너에 이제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배차장 전화번호가 있는데 그거 전화해서 이거 치워줄 건지 한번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채워줄 건지 어쩔 건지 여부 좀 가늠을 하셔서 만약에 안 채워질 것 같으면 인도를 할 때 명도 비용까지 좀 감안해서 입찰하시라 말씀드립니다. 가감차선 물어보시고 그 두 가지만 체크하시면 돼요. 자, 토지의 모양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항공 촬영을 하질 못했습니다. 주변에 공항이 있기 때문에 촬영이 안 되거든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이쪽으로 진출입을 하실 수 있다. 여기는 국유지의 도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토지 시세, 주변 시세입니다. 주변에 보면 이백만 원, 이백팔십팔만 원, 백팔십사만 원. 자, 그렇게 거래된 이력이 있고요. 해당 매각 물건의 이면, 요 이면길인데 십팔 년 삼월에 이백육십일만 원 평당 거래된 이력이 있어요. 자, 그리고 좀 더 내려가 보니까 사백이십오만 원도 거래 이력이 있습니다. 여기는 아마 뒤쪽으로 이렇게 이면길하고도 이제 아파트도 있고 여기 근린주택들이 쭉 있는데요. 뒤로 가는 길하고 카이 진출입하는 여기 교차로 요 가까워서 더 비싼 것 같은데 사백이십구만 원 거래된 이력이 있습니다. 자, 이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요, 감정가 이백이 조금 넘었거든요. 근데 지금 반값까지 떨어졌어요. 근데 평당으로 환산을 해보니까 백십일만 원. 굉장히 저렴하죠. 제가 판단할 때도 어림잡아 평당 이백은 상회할 것 같은데 반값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실제 가치는 이보다 더 높을 수도 있고요. 어찌됐건 저희가 추산하는 이제 계산은 평당 이백만 원은 충분히 상회하는 가치가 있다. 저희는 그렇게 보고요. 현재는 뭐 백십일만 원이니까 반값 이하로 저감되어 있는 것은 분명하다. 저희는 그렇게 봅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여기 건축 허가가 득해져 있었나 싶기도 한데 그것도 한번 지자체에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건축 허가가 취소가 되는 부분인지 관계자 변경이 되는 건지 혹은 소송을 통해서 건축 허가를 없애야 되는 건지 그 부분까지 한번 물어보시고 어, 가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물건의 또 다른 호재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자, 인근에 보면 아까 카이, 여기가 카이인데, 그리고 산단도 있고, 이게 코로나에 좀 주춤을 했어요. 사실 항공 분야도 민간 항공이 좀 많이 주춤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항공 관련 자재들 뭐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위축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경매 나온 것들도 좀 있어요, 사실. 근데 이제 코로나가 좀 거쳐지는 그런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런 부분하고 또 여기 항공우주청이라 해가지고 네이버나 포털에 한번 검색을 해 보십시오. 어, 윤 대통령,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의 주력 사업으로 이제 포함이 됐던 것인데, 사천의 항공우주청, 정부 부처죠. 그거를 신설하도록 하겠다. 그렇게 지금 공약이 사실상의 확정 분위기로 지금 되고 있거든요. 이게 대선 공약이었어요. 대전하고 이제 경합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거의 뭐 마침표를 찍어주는 그런 상황이 됐죠. 그래서 이제 정부 부처가 만약에 이쪽으로 들어오게 된다면 여기 가치는 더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런 호재까지 감안을 하셔서 여러분들 두루두루 좀 보시기를 바라고요. 어, 주변의 시세, 최근 시세 그리고 미래가치 부분은 주변 부동산의 얘기도 들어보시고, 주변 부동산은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 주춤했던 그런 것들이 좀 반영돼서 얘기를 하실 것 같은데, 어, 코로나가 지금은 좀 수그러들고 그리고 미래가치가 있는 그런 호재 부분도 같이 보시면 이 물건에 대한 가치 판단을 좀 더 객관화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를 하셔서 여러 가지 좀 살펴보시고 응찰 여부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경매정보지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일 타경 삼만 이천칠백구십 번이고요. 매각기일이 오월 이십육일입니다. 경남 사천시 사남면 유천리 칠 다시 일 번지 필지 안하고요. 어, 물건 종류는 임야입니다. 토지 면적이 팔백칠십칠 평. 자, 감정가가 이십억이고요. 현재 최저가 사십구 퍼센트에서 구억 팔천 나와 있습니다. 평당으로 환산하면 백십일만 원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변경됐다가 유찰됐다가 현재는 구억 팔천으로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물건의 현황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준보전 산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황은 이제 나대지 평탄하게 그렇게 상업용 부지로 쓸 수 있는 그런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임차인 현황입니다. 사천종합 배차장이 월세 백만 원을 주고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증금 이런 건 없고요. 뭐 특별히 대항력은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등기부상에도 낙찰자 인수 권리는 없는 것으로 나오네요. 어, 전반적으로 이제 이 물건에 대해서 평가를 하자면 주변 시세를 좀 더 정확하게 파악을 해 보셔야 되겠지만, 어, 앞으로의 호재라든지 그리고 유동 차량 많은 부분, 그리고 뒤쪽으로 진출입도 가능한 부분, 그리고 주변 시세, 실거래 내역을 봤을 때는 어, 충분히 현 가치 가지고도 이제 매력이 있는 물건이다, 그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어, 가감차선하고요. 그 다음에 적치되어 있는 배차 이동 가능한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혹여 불가능한 상황도 대비를 해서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가늠을 하시고 잘 여부 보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물건 자체는 좋으니까요. 좀 유심히 그리고 꼼꼼하게 비용 부분 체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어, 일전에 저희 멤버십 때문에 저희가 다녀왔던 저희 팀장님의 촬영 부분하고요. 제가 엊그제 다시 좀 다녀왔습니다. 그 부분하고 같이 섞어서 현장 영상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경남 사천시 사남면 유천리에 나와 있습니다. 팔백칠십칠 평의 어, 임야 물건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와 있는데요. 어, 뒤쪽에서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면 뒤쪽 길 쪽에서 저희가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어디냐면, 자, 여기 차들이 많이 있는, 자, 이 땅이 오늘 물건이 되겠습니다. 뒤에 구조물이 있는데 여기까지가 포함이 되어 있는 듯 하고요. 일단은 메인 도로에서 진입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임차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 배차장에서. 이게 이제 매각이 되면 치워준다라고 했다고 하긴 하는데, 이걸 안 치워주면 비용이 좀 들어가겠죠, 그죠? 바로 옆이 이제 임차를 하고 있으니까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자, 옆쪽에 이제 뒤쪽 도로고요. 저기 해당 매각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차량들이 이렇게 적재되어 있는 곳이 오늘 해당 매각 물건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저 조금 높은 위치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한번 찍어봅니다. 어, 요 밑에 이제 나무 때문에 좀 가려지긴 했는데 뭐 차량들이 이렇게 세워져 있는 곳이 오늘 해당 물건지 되겠습니다. 어, 이 대로변 바로 옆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쪽 방향으로는 이제 삼천포 남해 가실 수 있는 방향이고, 요 반대 방향은 진주 또, 어, 공항이죠. 사천공항 예, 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오늘 토지 되겠습니다.
저는 메인 도로 반대편에서 촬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입구 쪽이 어디냐면 저기입니다. 저기 저기 자, 사 차선이 요렇게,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요쪽 방향으로 가감차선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지자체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고, 가감차선을 통해서 진입만 가능하다면 저기 땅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제 판단에는. 자, 지금 보이는 저쪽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뒤쪽 오른쪽으로 좀 들어갑니다. 그렇게 이제 땅이 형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입구 쪽의 모습을 제가 도로 반대편에서 한번 담아본 그림입니다. 자, 저기 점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땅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가 가감차선으로 들어와야 될 곳인데요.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이제 메인 도로입니다. 메인 도로. 자, 메인 도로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거든요. 여기 차들 많이 대져 있는 여기. 이쪽으로 이제 가감차선을 놓고 들어와야 일이 될 것 같긴 합니다만, 자, 지금 요쪽이 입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쪽으로 지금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게 파, 차가 빽빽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 컨테이너부터 이제 경계가 돼서 요 안쪽으로 쭉 쭉입니다. 자, 여기가 진입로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되겠고요. 아, 이게 차가 빽빽히 되어 있네요. 전에보다 더 많이 빽빽하게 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컨테이너에 전화번호가 있는데요. 이제 이 물건에 대해서 보시려면 전화를 한번 하셔가지고 이제 낙찰을 받게 되면 차를 좀 원활하게 빼주실 건지 어떻게 할 건지 한번 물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위치적으로는 꽤나 좋습니다. 유동 차량도 많고 근린 시설이나 그런 거 하기에 딱 좋은 위치인데요.
아, 전에보다 차가 더 많이 대여져 있어서 <laughs> 들어가기가 <laughs> 좀 어렵네요. 어, 현, 실제 지목은 임야지만 현황은 나대지처럼 해서 주차장 공간으로 쓰고 있는, 어, 그런 팔백칠십칠 평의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사용의 가치나 활용도를 보면 안으로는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요 안쪽으로 쭉 길게 생겼는데 토지의 활용이나 가치로 보건대 여기, 여기 식당하고 이런 거 보이시죠? 요런 용도로 이쪽에도 그렇게 쓰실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유동 차량 많은 곳에 상업 용도로 쓰실 수 있는 여기 차들 한번 볼까요? 쌩쌩 다니죠. 차들이 정말 많이 다닙니다. 자, 이런 유동 차량이 있는 해당 물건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